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리브림 자매에게서 문자 메시지를 받았는데 호주에서 누군가가 그녀에게 연락을 했어요. 그건 꽤 잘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꿈을 꾸었어요. 그리고 꿈에서 그녀는 빌리에게 그 꿈이 트럼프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트럼프는 어떤 집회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은 하키 링크였어요. 그리고 그는 관중에게서 치명적으로 총에 맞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TV에서 생중계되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그가 며칠 후에 워싱턴에서 이 집회를 할 것이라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녀는 그가 뭔가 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했고, 기본적으로 그녀가 꾼 꿈에 대해 알 수 있는 모든 것을 알아내려고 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그가 19일에 열 예정인 집회가 하키 경기장 겸 농구 경기장에서 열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른 감시자가 또 다른 경고를 보고 사람들에게 기도하라고 경고할 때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19일에 트럼프 대통령의 생명을 노리는 시도가 있을 것이라고 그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리 자매가 여러분 모두에게 부탁하셨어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고 중재해 주세요. 그의 아내와 아이들을 보호해 주세요. 모든 것을 위해서요. 여러분, 적이 곧 일어날 일을 알고 있다는 걸 아시죠? 그는 자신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가능한 한 마지막 힘을 다해 마지막 타격을 가하려고 하고 있어요. 죽이고 훔치고 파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 땅을 위한 계획을 마지막으로 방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트럼프는 곧 일어날 일에 큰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적이 알고 있어요. 그는 알고 있어요. 그는 모든 예언적인 말을 들었어요. 그는 영적 영역에서 무슨 말이 오가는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그걸 방해할 수 있다면 그는 자신이 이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악마에 대해 권력과 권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를 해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권위를 행사해야 해요. 우리는 우리의 자리와 위치를 차지해야 하고 매일 그렇게 해야 해요. 우리는 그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어요. 모든 통치자와 권세, 힘 위에 멀리 올라가 있죠. 에베소서에 따르면 에베소서를 여러 번 읽어보세요. 정말로 여러분에게 실감이 날 때까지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에요. 그것과 히브리서요. 저는 히브리어를 좋아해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자극하는 책들을 정말 좋아해요. 여러분 모두 에베소서를 읽어보라고 권장하고 싶어요. 나는 에베소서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 빌리 자매가 이렇게 요청할 때 나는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그녀는 이런 걸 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녀의 분별력을 신뢰해요. 나는 신뢰해. 그녀가 기도하는 방식은 정말 많은 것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하는데 그녀가 이걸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면 우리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해요. 이건 그녀가 정말로 마음을 움직여서 전화해서 이 문제에 대해 기도하는 군대가 필요하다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 지금 이 시간을 정말로 소중히 여겼으면 해요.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기도할 거예요. 우리는 어떤 종류의 암살 시도가 다시 드러나고 밝혀지기를 위해 기도할 거예요. 그를 향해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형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1,000명이 그의 옆에서 쓰러지고 10,000명이 그의 오른쪽에서 쓰러져도 그에게는 아무것도 가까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000발의 총알이 여기 떨어지고 10,000발이 그의 오른쪽에서 떨어질 수 있다고 말해요. 하지만 아무것도 그에게 닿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펜실베이니아에서처럼 그냥 그랬어요. 귀를 긁었지만 아무것도 그에게 닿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그걸로 그를 못 쓰러뜨렸어요. 그에게는 상처가, 그는 긁힌 자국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뭐냐면, 물론 우리가 모두 아는 것처럼 훨씬 더 나빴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뭐냐면 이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세요? 이제 우리는 기도 군대를 조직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이 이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전화가 오면 여기서 군대를 모으고 여러분 기도합시다라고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기도합시다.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시다. 그리고 그 강력한 움직이는 힘처럼 작동하세요. 그래서 아버지, 우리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당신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우리가 들었던 사탄의 공격에 맞섭니다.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말씀에서 1,000명이 그의 옆에서 쓰러지고 10,000명이 그의 오른쪽에서 쓰러져도 그에게는 아무것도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지금 그를 둘러싸고 있는 천사들을 배치합니다. 그가 이 일을 생각하기도 전에 그들은 이미 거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둠을 드러내고 숨겨진 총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종류의 숨겨진 폭탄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의 어떤 종류의 시도나 음모, 계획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당신의 말씀에서 우리가 악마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권위를 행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나쁜 일도 어떤 해도 그에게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어나서 지금 우리의 권위를 행사합니다. 우리는 육체와 피에 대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개인들 안에서 활동하는 악마들과 싸운다고 말합니다. 이 개인들 안에서 해를 끼치고 죽이고 훔치고 파괴하려고 하는 악한 영들, 우리는 그 악령들에 대한 권위를 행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합니다. 여기까지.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아버지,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이런 때에 부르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가 그의 경주를 마치고 오래 살며 강하게 마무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의 아내, 자녀들, 손주들은 그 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당신의 천사들이 그들을 지켜보고 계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당신의 비밀, 경호 천사들입니다. 당신의 특별한 존재들이 이 날들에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아버지, 저는 당신의 군대 천사 예비군을 보았고 그들이 지구에 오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주님, 그들이 지금 여기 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조지처럼 나는 그를 빅조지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이 말하죠. 왜 천사를 빅조지라고 부르냐고. 그의 이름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를 빅조지라고 부릅니다. 내 천사의 이름은 빅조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거대한 천사입니다. 그리고 나는 말합니다. 이봐, 나는 너를 빅조지라고 부를 거야. 왜냐하면 그는 절대 자신의 이름을 말해주지 않거든. 사람들이 말하죠. 이해가 안 된다고. 상관없어. 내 일이야. 아버지, 빅조지 같은 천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검과 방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다가오려는 어떤 악령이라도 덮치고 물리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간 안에 있든 아니든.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천사들이 우리 대통령과 우리 가족들을 지키고 있다는 것. 우리가 항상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몸을 특정한 방식으로 움직이는 것도 포함됩니다. 몸을 특정한 방식으로 움직이는 것조차요. 우리는 항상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습니다. 적절한 위치에서 적절한 시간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조차도 우리가 성령으로 가득 차고 성령에 의해 통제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으로 가득 차고 성령에 의해 통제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콜로슴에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가 가는 곳이 예수님의 피로 보호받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취임 선서를 할 때 국회의사당 주변에서 어떤 종류의 폭발이나 재난으로부터 보호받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천사들입니다. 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당신의 천사들의 방문과 나타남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 당신이 이때를 위해 이것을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의 신부에게 재정적인 부어짐이 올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우리가 이전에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영혼의 대규모 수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버지, 이런 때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을 위해 다윗의 새로운 세대를 일으켜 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그리고 우리가 당신이 부르신 대로 될 것이며 이 마지막 날들의 큰 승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더 큰 수확을 거두기 위해 더 큰 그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 이것이 당신이 우리에게 더 큰 생각을 하라고 부르신 때라고 믿습니다. 더 큰 생각을 하고 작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작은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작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니요, 더 크게, 우리는 더 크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것보다도 더 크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것을 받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 비디오를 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그들 위해 예수님의 피를 간구합니다. 그들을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을 지켜주십시오. 그들의 얼굴에 주님의 미소가 가득하고 오늘 그들에게 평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불을 위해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을 기름 부으셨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좋습니다. 그들의 자녀는 건강합니다. 그들의 자녀는 악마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아버지 주님, 그들이 모든 사탄적이거나 악마적인 세력으로부터 구원받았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들이 이 마지막 날들에 어디에 살아야 할지를 알게 되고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배치되어 두려움 없이 당신이 그들에게 부르신 곳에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나쁜 생각에도 괴롭힘을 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사로잡고 그것을 말씀의 복종으로 가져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부합니다. 나는 이 괴로움이 나를 괴롭히도록 두지 않겠다. 나는 이것보다 더 큽니다. 완전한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쫓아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 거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거룩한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 안에 깊이 새기고 사랑 안에 뿌리 내리고 기초를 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당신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당신의 말씀을 우리 안에 숨긴다고. 아버지, 저는 그 말씀이 제 발의 등불이요 제 길의 빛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저는 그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당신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승리를 얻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습니다. 이 모든 것에 관해서, 이 모든 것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승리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승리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승리를 얻었습니다. 모든 것이 괜찮을 거예요. 이 제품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사용해보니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기능도 뛰어나서 매우 만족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높여봅시다. 칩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2025년에 우리의 찬양을 높여봅시다. 찬양을 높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서 큰 일을 하시기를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아버지, 저희는 그들이 치유되고 온전하며 건강하다고 부릅니다. 그들의 머리 꼭대기에서 발바닥까지. 아버지, 성령의 불이 그들 안에 거하시고 모든 병, 모든 질병, 모든 불순물, 모든 억압의 것을 몰아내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기름 부음은 짐을 제거하고 멍에를 파괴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의 억압에서 해방됩니다. 그들의 마음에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따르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지 않으셨고 오직 능력과 사랑 그리고 온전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저와 함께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보호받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악마에게 소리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어느 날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악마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브랜든, 소리치는 것이 권위를 의미하지는 않아. 그가 말했습니다. 속삭임이 소리치는 것보다 더 큰 권위를 가진다고 그가 말했습니다. 브랜든, 항상 악마에게 소리칠 필요는 없어. 그는 왕, 즉 통치하는 사람을 말했습니다. 영국 왕 같은 지역이죠. 그는 결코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어. 그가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그는 그냥 조용히 말해요. 엄지척 또는 엄지 아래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없어도 괜찮아요. 제가 영국의 왕이니까요. 그리고 소리치기 시작해. 그는 그냥 아주 조용히 말해요. 목을 베어라 라고. 그건 아무 의미도 없고 그냥 아주 조용히 말하는 거죠. 만약 그 권위가 그의 위치 뒤에 있다면 당신과 그의 나머지 부분은 그가 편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는 편안해요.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인지에 대해 확신하고 있어요. 그는 편안하지만 소리치고 있지는 않아요. 소리치는 것은 권위를 나타내지 않아. 그는 조용히 말하면서 아주 낮은 목소리로 속삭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들은 그가 하는 말을 들어야만 하죠. 하지만 그가 속삭이기만 해도 그가 누구인지 무엇인지에 대한 그 권위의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는 왕이에요. 그가 그냥 속삭이면 즉시 그것이 일어나요. 그가 입에서 내뱉는 것은 즉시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당신 사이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즉시 우리는 말해요. 우리는 소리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는 그의 대사예요. 사탄, 지금 여기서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특정한 것들에 대해 길고 복잡한 기도를 해야 하나요? 나는 트럼프를 보호하기 위해 천사들을 부르고 하나님이 그가 하겠다고 하신 일을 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 충분히 확신해 그가 그를 지켜볼 거예요. 우리가 충분히 기도했나요? 당신은 충분히 중재했나요? 나는 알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 마치 나는 다이애나에게 말했어. 우리는 항상 그에 대해 이야기해.
나는 더 알아. 나는 더 많이 알아. 그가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이 말하지 않는다면, 왜냐하면 나는 그가 이야기할 거라는 걸 알거든. 그는 항상 내게 정말 많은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그가 올 거라고, 이거에 대해 경고해주지 않았다면, 저것에 대해 경고해주지 않았다면, 나는 말하지 않는 것에 더 주목해. 말하는 것보다. 보고 말해. 내가 그것에 대해 걱정하고 있나? 나는 당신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주님은 그에 대해 내게 경고하지 않으셨지만 그는 내게 경고할 거예요. 나는 그를 그렇게 믿고 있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을 확신하며 믿고 있어. 나는 그가 나에게 이야기하고 다가오는 일을 알려줄 것이라고 확신하며 믿고 있어. 경고가 있다면, 위험이 있다면, 어떤 것이든, 만약 누군가 나에게 뭔가를 하려고 하거나 나를 해치려 한다면 그는 미리 나에게 알려줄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가 그렇게 할 거라고 믿어. 그는 나에게 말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내가 방심하게 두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그건 예기치 못한 일이었어 라고 말하지 않게 해요. 미리 내게 말해줘. 나는 그와 완전히 조화를 이루고 있을 거야. 그렇게 해. 그와 조화를 이루고 그와 수직으로 서 있는 거야. 나는 그의 목소리를 들을 것이고 낯선 사람의 목소리는 따르지 않을 거야. 자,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아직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비디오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비디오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알림벨을 클릭하세요. 우리의 다른 모든 채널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중국 채널이 있어요. 우리는 한국이 많아요. 지금 우리가 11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들이 우리에게 그걸 내리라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랍어 채널, 그들 유튜브는 아랍어 채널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내가 무슬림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니라고 했어. 그들이 나에게 이메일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어. 우리는 당신이 이걸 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 하지만 알겠어요. 그들의 플랫폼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하세요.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마음속에 노래를 담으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저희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 여러분. 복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